안녕하세요, jjunbro입니다. 며칠 전 어느 분께서 파란 장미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이 나오는 공식을 댓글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파란 장미를 소유하고 계시겠지만 아직 만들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테스트해보기로 했습니다. 오 퍼센트도 십 퍼센트도 이십 퍼센트도 아닌 이십오 퍼센트면 그냥 일반 장미 수준일 텐데 이게 될까 하는 생각으로 시작해보았습니다. 먼저 제보 내용입니다. 이렇게 보면 복잡해 보이는 공식 같지만 차근차근 하나씩 해보면 제가 이전 영상에서 했던 공식보다 간단합니다. 글로 보는 것보다 표로 보는 게 쉬울 것 같아서 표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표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공식을 순서대로 나타내면 이렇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상점에 파는 빨강, 노랑, 하양 장미 씨앗입니다. 순서는 먼저 상점에 파는 하양 장미들을 교배해서 보라 장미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보라 장미와 상점에 파는 노랑 장미로 하양 이 장미를 얻습니다. 이 하양 이 장미와 조금 전 사용했던 보라 장미를 교배해서 보라 이 장미를 얻습니다. 이 보라 이 장미끼리 교배해서 하양 삼 장미를 만듭니다. 그리고 한켠에서는 상점에 파는 빨간 장미들을 교배해서 검은 장미를 만들어 놓습니다. 검은 장미는 시작할 때부터 만들어 놓으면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하양 삼 장미와 검은 장미를 교배해서 빨강 이 장미를 얻습니다. 그리고 이 빨강 이 장미를 하양 삼 장미와 교배해서 주황 장미를 얻고, 이 주황 장미를 다시 하양 삼 장미와 교배해서 빨간 삼 장미를 얻습니다. 이 빨간 삼 장미끼리 교배를 하면 무려 이십오 퍼센트의 파란 장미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공식대로 만들어서 파란 장미가 이십오 퍼센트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꽃을 파내거나 심는 영상을 최대한 줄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입니다. 상점에 파는 하양 장미끼리 교배를 해서 보라 장미를 얻어야 합니다. 검은 장미는 미리 만들어두면 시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검은 장미는 상점에 파는 빨간 장미끼리 교배로 얻으시면 됩니다. 검은 장미는 하얀 삼장미가 나올 때까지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타임 슬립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실 경우에는 쓰레기통은 필수입니다. 몇 번 타임 슬립을 하니 보라 장미가 어느 정도 폈습니다. 언덕 위쪽에 상점에 파는 노란 장미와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장미를 확인하고 이곳에 보라 장미와 상점에 파는 노란 장미를 심어서 하양 이장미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정확한 실험을 위해서 공식대로 나오지 않은 장미들은 모두 쓰레기통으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 언덕에는 보라 장미와 상점에 파는 노랑 장미로 하양 이장미를 얻고 있고, 지금 서 있는 곳에서는 보라와 하양 이장미로 보라 이장미를 얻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다른 교배종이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꽃들도 거리를 두고 심었습니다. 하양 이장미가 한 송이 폈습니다. 잠시 후에 언덕 아래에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장미끼리 나온 검은 장미도 사실 같은 등급이겠지만 공식에는 없기 때문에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라 장미와 하양 이장미로 보라 이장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하양 이장미가 보라 장미보다 훨씬 많이 나와버렸습니다. 상점 노랑 장미를 모두 파내고 그 자리에 하양 이장미를 심어서 보라 장미와 하양 이장미 교배종인 보라 이장미를 언덕 아래가 아닌 여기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보라 장미를 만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상점에 파는 하양 장미는 모두 버려버렸습니다. 여기는 보라와 하양 이장미를 이용해서 보라 이장미를 만들고 있습니다. 보라 이장미가 두 송이나 폈습니다. 보라 이장미도 잘 나오는 편입니다. 보라 이장미는 보라 이장미끼리 교배를 해서 하양 삼장미를 얻어야 합니다. 공식 뒤로 가면 하양 삼장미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언덕 아래 전체에 보라 이장미를 심어서 하양 삼장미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삼장미는 많이 필요하지만 잘 나오지 않는 편입니다. 그렇게 계속 타임 슬립을 하다 하얀 삼장미가 피기 시작하면 미리 만들어둔 검은 장미와 교배를 해서 빨강 이장미를 만들면 됩니다. 이 꽃밭에서 하얀 삼장미와 검은 장미로 빨강 이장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빨강 이장미는 잘 나오는 편입니다. 하얀 삼장미 세 송이와 검은 장미 세 송이로 빨강 이장미를 벌써 저만큼이나 얻었습니다. 하얀 삼장미는 정말 잘 나오지 않는 편입니다. 하얀 삼장미가 이렇게 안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빨강 이장미를 위쪽 한 켠으로 옮겨 심고 여기까지 모두 보라 이장미로 채워서 하얀 삼장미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검은 장미도 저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상점에 파는 빨간 장미들을 모두 쓰레기통으로 버렸습니다. 빨강 이 장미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하양 삼 장미가 너무 나오지 않아서 언덕 아래에 하양 삼 장미와 교배 중인 검은 장미를 모두 파내고 거기 있는 하얀 삼 장미를 빨간 이 장미와 교배해서 주황 장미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이 장미를 이렇게나 많이 심었는데 하얀 삼 장미 보기가 힘이 듭니다. 확률로 따지면 십 퍼센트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심을 동안 고작 하얀 장미 삼은 여덟 송이가 나왔습니다. 이제 여기 있는 검은 장미들을 모두 파내고 빨강 이 장미를 이쪽으로 옮겨 심어서 하얀 삼 장미와 교배를 해서 주황 장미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삼 장미와 빨강 이 장미에서 주황 장미를 만들고 있습니다. 주황 장미도 그럭저럭 나오는 편입니다. 이 주황 장미를 다시 하얀 삼과 교배를 해서 빨강 삼을 만들어야 되는데 주황이 어느 정도 모일 때까지 하얀 삼이 나오지 않으면 다시 빨강 이를 파내고 거기다 주황 장미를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얀 삼 장미를 재활용할 수 있어서 그나마 만들기가 수월한 것 같습니다. 보라 이 장미는 이제 심을 곳이 없어서 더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장미들을 모두 버려버리고 여기에 하양 삼 장미와 주황 장미를 심어서 빨강 삼 장미를 만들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언덕에서 하양 삼 장미와 주황 장미를 심어서 빨간 삼 장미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송이 중에 하양 삼장미가 한 송이 폈습니다. 정말 잘 안 나오는 편입니다. 그렇게 하양 삼장미와 주황장미를 심어가다 보면 어렵지 않게 빨강 삼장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빨강 삼장미는 하양 삼장미에 비하면 잘 나오는 편입니다. 빨강 삼장미를 한 송이 심어둔 곳에서 혼자 꽃을 피웠습니다. 경험상 이 빨간 장미도 빨강 삼장미와 같은 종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미를 옆에다 따로 옮겨 심고 같이 테스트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이 장미를 빨강 삼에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빨강 삼에이에서 먼저 파란 장미가 폈습니다. 그러면 빨강 삼장미에서도 파란 장미가 핀다는 게 확실해졌습니다. 파란 장미가 피는 걸로 봐서 그 공식은 사실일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여기 있는 파란 장미가 빨강 삼에이에서 나온 파란 장미입니다. 개수 확인을 위해서 일단 저기 심어뒀습니다. 빨강 삼에이에서 또 폈습니다. 확실히 생각보다 잘 피는 것 같습니다. 느낌상 하양 삼장미보다는 훨씬 잘 나옵니다. 파란 장미도 지금 개수 확인 중이라 번식하면 옮겨 심어야 해서 일단 멀리 떨어뜨려서 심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빨강 삼에이에서 또 폈습니다. 정말 잘 나오긴 합니다. 몇 시간을 만들다 보니 파란 장미 밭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번식한 장미들만 옮겨 심었는데 이 정도로 번식해버렸습니다. 확실히 파란 장미는 몇 송이만 가지고도 번식하는 게 빠릅니다. 하지만 저는 확률을 마무리해야 해서 계속 파란 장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파란 장미가 빨간 삼에서 나온 파란 장미이고 위쪽이 빨강 삼에이에서 나온 파란 장미입니다. 빨강 삼에서도 파란 장미는 나옵니다. 하지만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빨강 삼에이에서 더 많은 파란 장미가 나왔습니다. 빨강 삼에이에 심은 장미 수가 더 많아서 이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지만 체험상 확실히 빨강 삼에이가 더 잘 나오는 걸 느꼈습니다. 심지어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자주 나옵니다. 이제 파란 장미는 너무 많이 나와서 개수만 체크하기로 하고 한 곳으로 모아버렸습니다. 계속 체크를 하면서 타임 슬립 중인데 파란 장미는 희귀종이 아닐 정도로 잘 나옵니다. 파란 장미는 이번까지만 체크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송이가 한 번에 폈습니다. 위쪽에 한 송이가 더 있습니다. 한 번에 네 송이가 폈습니다. 네 송이가 피는 건 지금까지 두 번 발생했습니다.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미리 심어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저도 놀랐습니다. 테스트를 하는 동안 파란 장미는 여기를 가득 메워버렸습니다. 이제 확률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빨강 삼 장미 확률입니다. 총 백 송이 장미 중에 스물한 송이의 파란 장미가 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의 확률입니다. 이것도 놀라운 확률이지만 빨강 삼 에이 장미는 더 심합니다. 이백 송이 장미 중에 육십구 송이의 파란 장미가 폈습니다. 무려 삼십사 점 오 퍼센트의 확률입니다. 빨강 삼 장미를 백 송이 채우느라 방금 나온 네 송이의 파란 장미 수는 빠진 확률입니다. 두 장미의 확률을 합치면 이십칠 점 칠오 퍼센트의 확률이 나옵니다. 정말 놀랄만한 결과입니다. 저는 빨강 삼 장미와 빨강 삼 에이 장미를 확률 때문에 따로 심었지만 같이 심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공식을 제보해 주신 분께 감사드리면서 아직 파란 장미를 만들지 못하신 분들은 이 공식을 사용해서 파란 장미를 얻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란 장미로 부자가 되시길 바라면서 jjunbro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